교육통계연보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성남시 초중고 학업 중단 청소년이 1,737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이유로 학교를 다니지 않을 뿐 학업을 포기한 건 아닌데요. 은수미 성남시장이 학교 밖 청소년을 초대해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은수미 성남시장은 6일 시청 앞 한 음식점에서 학교 밖 청소년들을 만나 근황을 듣고 대화를 나눴습니다. 이 자리에서 학교 밖 청소년 7명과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직원들은 사람들의 선입견, 정보 부족, 시설 확대 등 현실적인 고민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은수미 성남시장은 올해 하반기부터 성남 지역 만 16세에서 18세 학교 밖 청소년들이 자기개발과 문화체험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바우처 복지카드 지원 사업을 준비 중이라고 설명하며 다양한 정책을 제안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성남시는 학교 밖 청소년들이 기본적인 학업과 복지, 문화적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대안교육기관 5곳의 운영비와 13곳의 급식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